안녕하세요. 변승재 전문가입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 유엑스링크 코인 세력들 심리를 분석한 연말 목표가 전략을 빠르게 분석해 드릴 예정입니다. 어, 일단은 유엑스링크 코인의 보호예수가 이월 달부터 이제 물량이 시장에 투하될 예정이라서 일월 달까지 연말 연초까지 최대한 가격을 끌어올리면서 고점의 물량을 정리하고자 하는 것이 세력들의 목표다라는 관점에서 영상 준비해 드릴 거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왜 이제 재단 차원에서 이제 유통 물량 그 일정을 어떻게 잡아놨는지에 대한 부분과 그리고 기술적 대응 전략 함께 분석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제 본격적인 유엑스링크 코인에 대한 핵심 내용으로 넘어가기 전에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이제 급등 코인들 돌파 자리에서의 단타 타점과 그리고 돌파한 자리를 지켜주면서 반등하는 D구간에서의 타점을 공략해 드리고 있는데요. 자, 추석 연휴 때는 유엑스링크 코인 오십에서 백 퍼센트 정도 수익을 달달하게 이제 만들어 드렸고, 그리고 유엑스링크 코인 백 퍼센트 이상의 폭등도 함께 노려보면서 돈 복사의 기쁨을 연휴 선물로 챙겨드릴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십에서 백 퍼센트 크게 예, 추천 코인들에 대한 타점도 같이 공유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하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육사사팔 일팔사오 번으로 숫자 일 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어, 계속해서 지금 금리 인하 사이클 접어들면서 급등 나올 수 있는 코인들에 대한 타점들 계속 안내해 드릴 거니까요. 폭등 전에, 그리고 폭등 나온다면 눌림목 구간에서 반등하는 타점을 잘 이용해서 여러분들 계좌 수익 최대한 극대화시켜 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본 내용으로 돌아와서, 자, 유엑스링크 코인의 재단 차원에서 발표한, 어, 유통계획에 대한 부분입니다. 자, 지금이 지금 구월 말이거든요. 구월 삼십일 기준으로 유통 물량 그대로, 시월 삼십일 기준 유통 물량 그대로, 십일월, 십이월, 일월까지는 유통 물량이 그대로인데 갑자기 구천만 개가 늘어나는 시점이 이월 말부터예요. 그리고 갑자기 유통 물량이 늘어나는 시점이 오월 말. 근데 이 오월은 이십오 년도입니다. 그래서 이십오 년도 지금 팔월, 그다음에 이월, 오월, 그리고 십일월, 그리고 이십육 년도. 자, 여기가 지금 이월, 그 다음 오월, 그 다음 팔월, 그 다음 십일월, 그리고 이제 이십칠 년도 이월, 그리고 오월 이렇게 지금 삼 개월마다, 네, 삼 개월마다, 그러니까 내년 이월부터 삼 개월마다 물량이 계속 나옵니다. 계속. 원래는 이제, 이제 물량이 일억 칠천만 개였는데 그 물량이 삼 개월 뒤에 늘어나고 삼 개월 뒤에 늘어나고 삼 개월 뒤에 늘어나고 삼 개월 뒤에 계속 늘어나요. 그럼 이때부터는 이제 삼 개월마다 주가가 계속 빠질 겁니다. 계속. 네, 그, 그렇기 때문에 이제 내년 일월 전까지 세력들 입장에서는 최대한 가격을 뻥튀기 시켜놓고 그리고 물량을 풀면서 이제 계단식 하락을 보이면서 물량을 정리하는 것이 어, 그들의 목표이자 네, 원하는 그림이 될 것이다 라는 의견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현 시점 유엑스링크 코인의 저점 구간은 이번에 저점 찍고 반등 나온 육백구십 원 캔들, 그리고 장대양봉 기록한 캔들의 저점 자리 오백육십 원짜리를 이탈하지 않으면서 기술적 반등이 나온다면은 한 번 더 전고가를 돌파하면서 추가 상승 구간으로 접어들 가능성의 베팅을 고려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일단은 네 시간 분봉상 최근에 만들어진 저점과 고점과 저점의 변곡을 토대로 자, 목표가 전략 세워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목표가 전략 세워드리면, 자, 구백팔십 원 돌파했을 때 위로 천백 원과 천이백 원, 그리고 이제 천이백 원짜리 돌파하면 천오백, 그리고 이제 천오백 원짜리 돌파하면 이천, 그리고 이천짜리 돌파하면 이천오백 원, 이렇게 이제 목표가 전략 세워갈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어쨌든 이제 유엑스링크 코인이 이 밑으로 이제 유의미한 지지라인들을 이탈하지 않으면서 기술적 반등이 들어온다면 상방 구백팔십 돌파하면 천이백, 그 다음 상방 천오백, 그리고 그 다음 상방 이천에서 이천오백, 요렇게 이제 전략 세워드릴 거니까 오늘 이야기 드린 천이백, 천오백, 그 다음에 이제 이천에서 이천오백 요렇게 이제 상승 파동 충분히 노려보시면서 고가 매도 전략 함께 어, 공략해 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이제 밑으로 지지선에 대한 부분들 점검해 드릴 건데, 자, 이번에 이제 대량 거래 터트리면서 시세 분출하고 육백구십 원짜리 지켜주면서 반등, 또 육백구십 원짜리 이탈하지 않고 반등하거나 오백육십 원짜리 이탈하지 않으면서 반등한다면 눌림목 구간에서 저점 매수 관점으로 접근 가능하다. 이렇게 좀 의견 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이번에 이제 거래량 터트리면서 밑꼬리 달고 가격 방어해준 자리가 칠백팔십오 원입니다. 그래서 유엑스링크 코인의 단기적 관점에서는 칠백팔십오 원짜리 깨지 않고 반등하면 홀딩 단타, 그리고 이탈하면 이 차 지지선 육백구십 원 체크해드리고요. 그리고 칠백팔십오, 육백구십짜리 이탈하지 않으면서 반등하면 단타 눌림목, 그리고 위로는 상방 구백팔십 원까지 예, 상승 노려보시기 바라겠고, 그리고 이제 구백팔십 원의 변곡을 돌파하면서 추가 상승 구간으로 접어든다면 위로 목표가 전략이 또 중요할 것 같은데요. 어, 어디서 반등이 나오느냐에 따라서 가격 목표가가 달라지겠습니다만은 일단은 칠백팔십 원짜리 이탈하지 않으면서 반등한다라고 가정했을 때 아까 제시해드린 목표가 라인, 자, 상방 구백팔십, 이 신고가 뚫어내면서 시세 분출 구간으로 전환되면 천이백, 천오백, 그리고 이천 이렇게 이제 목표가 대응 가능하니까 오늘 이야기 드린 내용 잘 활용해서 연말 단타 수익 그리고 중기 수익 최대한 극대화시켜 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우리가 추석 연휴 동안에 유엑스링크 코인으로도 크게 수익을 만들었는데요. 그 외에도 뭐 솔라나 코인 삼십 퍼센트 폭등, 그리고 그래비티 rebranding 됐을 때 백이십오 퍼센트의 폭등, 그리고 온도 파이낸스 삼십육 퍼센트 폭등, 그리고 이더리움 십 퍼센트 단타 성공하는 등의 이제 안정적으로 수익 낼 수 있는 타점들은 계속해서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최우선적으로 안내해 드리고 있으니까요. 급등 타점, 그리고 무너졌다 반등하는 밑꼬리 타점과 그리고 무너졌을 때 고가 자리를 돌파할 때 단타, 그리고 그 돌파한 자리를 지켜주면서 반등할 때 눌림목 타점까지 계속해서 이제 수익 실현 기회를 반복적으로 우상향 추세가 이어져 나가는 과정에서의 극대화 전략을 함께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어, 제 번호로 문자 남기셔서 종목 선정에 대한 어려움, 타이밍에 대한 부분들 같이 공부하고 노력해서 좋은 투자 수익 결과물들을 만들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